안녕하십니까. 한반도 미래연구원의 일본실장 박성황입니다. 이 앞전에 제가 코로나 사태와 아베 정권의 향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 중에서 많은 분들이 질문과 댓글로 일본의 우익 민족주의에 대해서 좀 더 상세히 해달라는 얘기가 있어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선비와 사무라이, 어떻게 우리가 일본을 이해하나, 이런 부제로서 여러분과 아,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 첫째, 우리가 일본과 가장 가까운 나라입니다. 이웃나라의 갈등은 지구상에서 동서고금을 통해서 여러 번 있었습니다. 독일과 프랑스, 그리스와 터키, 아랍과 이스라엘, 독일과 폴란드, 폴란드와 러시아, 러시아와 핀란드, 지금도 많은 분쟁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독일과 러시아에 끼어서 과거 삼백 년 동안에 네 번에 걸쳐서 식민지 영토 할양을 당했습니다. 이게 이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국과 일본만이 이웃의 갈등은 아니라는 걸 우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한국과 일본은 어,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건 뭐냐면은 왜 일본 사람들이 과거사를 솔직하게 인정하고 깨끗하게 보상하면 되는데, 그리고 미래지향적 방향으로 한일 관계가 나가면 더 이상 좋을 게 없는데 왜 일본 사람들이 그러할까? 여기에 대해서 가장 궁금해 하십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일본 사람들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깨끗하게 인정하고 솔직하게 보상을 하면 이 사람들은 가치관이 붕괴되고 경제적 손실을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국익면에서 생각해서 일본이 최종적으로 나온 결론이 지금 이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과연 일본이 어떤 주위 환경에서 이런 일본의 가치관 붕괴와 경제적 손실을 염려하는 이런 지경에 이르렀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한국과 일본의 공통점, 그리고 차이점, 그리고 일본의 주위 환경을 중점적으로 이 시간에는 한번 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한국과 일본은 공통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같은 황인종에 여러분들 여기 사진에 보시면 알겠지만 한국과 일본의 이건 친선 어, 교류 모임입니다. 이 중에서 누가 한국인이고 누가 일본인인지를 구별할지 못할 정도로 우리는 유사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언어가 비슷합니다. 한국과 일본 언어, 여러분들이 영어를 해보시면 알겠지만 영어보다 세 배, 네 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게 일본어입니다. 한자 문화권이죠. 여러 가지 중국 문화로부터 받은 게 있어서 한국과 일본의 언어가 비슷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세 번째는 유교 문화권을 약간 영향을 받았습니다. 물론 지금 일본은 유교 영향권이 아닙니다만 과거 유교 영향을 받아서 이 유교의 장유유서 같은 내용은 상당히 많이 일본과 한국이 비슷합니다. 이런 공통점이 있기 때문에 한국 사람은 일본 사람들한테 처음에 친밀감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런 공통점이 있는가 하면 우리가 최근 들어서 명치 유신 이전에는 일본이 한국과 똑같은 문화권이었지만 명치 유신 이후에는 일본이 우리와 다른 문화권입니다. 어떤 문화권이냐? 일본은 지금 유명한 문명의 충돌이라는 책자를 쓴 새뮤얼 헌팅턴이라는 미국의 학자가 있죠. 미국의 학자는 전 세계 문화권을 아홉 개로 분류했는데 그 중에서 한국은 중국의 유교 문화권입니다. 여기 지도에 보시겠지만 일본은 독자적으로 일본 문화권입니다. 오로지 한 나라가 하나의 문화권을 가지고 있는 나라는 일본밖에 없습니다. 한국 문화권과 일본 문화권이 다르다는 겁니다. 이건 물론 새뮤얼 헌팅턴뿐만 아니고 홉스봄, 뭐 토인비 이런 사람들도 다 유사한 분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일본은 우리의 같은 문화권이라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 약간 우리가 수정을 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또 하나는 사고 방식의 차이입니다. 아, 과거 어, 한국에서는 어, 유교 영향을 받아서 송나라 시대 때 이 주자학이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주자학이 성리학인데 이 주자학의 기본 바탕은 뭐냐면은 격물치지입니다. 어떤 사물을 끝까지 연구해서 어떤 하나의 높은 진리를 깨닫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연구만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일본은 같은 유교 중에서도 양명학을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 양명학은 뭐냐? 실용주의입니다. 주자학은 대의명분입니다. 양명학은 또 지행합일이 가장 핵심 키워드입니다. 지행합일이 뭐냐? 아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일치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한국의 주자학은 대의명분, 그냥 우리가 깨닫고 진리를 아는 그 자체에 우리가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대의명분을 중심으로 하는 주자학, 일본에서는 실용을 중심으로 하는 양명학이 발달된 게 전체적으로 지금까지 한국인의 사고방식과 일본인의 사고방식 차이가 크게 다른 그 요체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한국과 일본 간의 특수 환경에 있다는 겁니다. 과거 일본은 한국이 그렇게 발달할지를 몰랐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많은 기술과 자본을 한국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한국은 굉장히 많이 발달했습니다. 문제는 한국과 일본이 인구가 너무 많고 자원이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공무역으로 외국에서 값싼 원료를 사다가 우리가 부가가치를 만들어서 다시 파는 수출 산업으로 살아나가야 됩니다. 한국과 일본이 비슷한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한국과 일본은 계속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런 한국과 일본의 최근의 사정을 알아야지 일본이 어떻게 위기의식을 가지고 있는지 한국에 대해서 그걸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과거부터 내려온 과거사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복합적인 문제가 한일 간에 작용을 해서 갈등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국의 주요 정신 그리고 일본의 주요 정신이 어떻게 다른가를 약간만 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는 보통 한국에서는 주요 정신으로 주작의 선비 정신을 우리가 많이 내세우고 있습니다. 선비 정신은 뭐냐? 남산골 선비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는 고기를 먹지 않아도 밥을 먹고 나오면은 이를 쑤십니다. 그게 뭡니까? 다른 사람한테 체면을 굉장히 중요시한다는 거죠. 우리가 일본의 임진왜란, 정유재란 때 의병이 일어났습니다. 의병이 뭡니까? 체면을 중요시죠. 나라를 살린다 이거죠. 또 하나 상소를 합니다. 일본에서 상소제도보다 한국의 상소제도가 훨씬 깊이 있고 다이내믹했습니다. 상소제도는 뭐냐? 내가 비록 이렇게 못 살지만 국가에다 할 말은 한다. 이런 상소제도가 굉장히 많이 발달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 한국의 기본적인 이데올로기인 선비정신입니다. 자, 일본은 뭐냐? 기본적으로 양명학의 영향을 받아서 실용주의라고 그랬죠. 장인정신입니다. 지금 천년 된 기업이 있습니다. 수백 년 된 기업이 일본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교토 앞에 가면 떡집 수백 년 됐습니다. 일본은 이 어느 한 분야의 정통에서 이게 자기네들 일본 제일 그리고 세계 제일이 되는 게 일본 사람들의 꿈입니다. 이게 실용정신입니다. 일본의. 이 장인정신은 세습 정신과 똑같습니다. 세습은 뭡니까? 자기가 못한 어떤 정통에서 제일의 분야를 못하면 아들, 못하면 손자, 증손자, 그리고 대가 끊기면 사위로 넘어가고 또 그게 또 없으면 양자로 넘어가는 정신입니다. 이게 장인 정신입니다. 자, 일본은 또 하나 우리하고 특이한 게 있습니다. 집단주의 사고방식입니다. 일본은 왜 집단주의가 됐느냐? 일본의 자연 환경을 우리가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일본은 한국보다 열 배 이상의 자연재해가 많습니다. 수차례 여름에 걸쳐서 태풍이 오는 거죠. 저 지진, 쓰나미, 그리고 화산. 일본은 지금도 사쿠라지마에 계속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늘 일본 열도는 들끓고 있는 장연기 화산대입니다. 이런 자연재해에 일본 사람들이 어떻게 적응을 해 나가야 되느냐. 그것은 바로 일본 사람들이 자기만의 힘이 아니고 여러 사람이 뭉쳐야 된다는 겁니다. 뭉치지 않으면 일본 자연재해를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왕따라는 사회 구조가 나타나게 됩니다. 일본에서 왕따가 되지 않으려면 집단에 묻혀야 됩니다. 집단에 묻히려면 자기를 희생해야 됩니다. 이런 일본의 집단주의 정신은 또 하나 인위적인 요소로는 일본이 그동안에 수많은 전란이 있었습니다. 이 전란에서 일본이 어느 편이든지 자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A편도 B편도 아닐 수가 없습니다. 어느 한 편에 A든지 B든지 들어가야 됩니다. 이 들어가면은 거기서 다시 집단에 속하고 그 집단주의가 자기 몸의 체질에 비해서 일본에서는 이 집단주의가 당연히 지금까지 올 수밖에 없던 그런, 어, 구조적인 주의 환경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 집단주의의 파생 효과로서 또 하나, 아, 알아둬야 될, 어, 우리가 일본의 정신이 있습니다. 호전적 디엔에이. 일본은 지금까지 예, 천백팔십오 년 가마쿠라 막부부터 시작해서 무로마치 막부, 그 다음에 에도 막부로 쭉 이어져 왔죠. 이 막부란 게 뭡니까? 이 막자는 천막 막자죠. 일본은 기본적으로 사무라이들이 천팔백팔십오 년부터 쭉 집권을 해왔다는 얘기입니다. 집권을 해오는 게 가마쿠라 막부 시대 백사십 년, 그리고 무로마치 막부 이백사십 년, 에도 막부 이백육십 년, 거의 일본은 천백 년 이후로는 계속 사무라이들이 정권을 잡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것만 있는 게 아니죠. 에도 막부가 끝난 게 천팔백칠십삼 년인데 바로 천팔백구십사 년에 청일전쟁, 천구백사 년에 러일전쟁, 천구백삼십칠 년에 중일전쟁, 그리고 천구백사십일 년에 태평양전쟁으로 이어지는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계속 일본은 사무라이들이 정권을 잡았다는 얘기입니다. 일본 조상들의 디엔에이 중에 하나는 굉장히 호전적인 디엔에이가 있지 않나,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번 제목을 선비와 사무라이로 잡았습니다. 자, 그런데 단지 한일 간의 국민성 차이로만 끝나느냐면 그게 아니다는 거죠. 한일 간의 정치 철학에도 차이가 있다는 거죠. 한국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송나라의 주자학이 한국에 와서 오히려 더 발달됐습니다. 이황, 이율곡이가 주리론, 주기론을 해서 사람의 본성을 더 탐구를 해야 되느냐, 사람의 기분을 더 탐구해야 되느냐, 이 주리론, 주기론으로 바뀌죠. 또 사단칠정론이 있습니다. 사단칠정론이 우선이냐 아니냐, 이런 논의로 한국에서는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대신 일본에서는 어떤 논의로 시간을 보냈느냐, 일본에서는 고학, 일본의 신화를 어떻게 일본의 근대에 접목시키느냐, 고지키에서 나오는 일본의 신화를 어떻게 해서 일본의 부국강병에 연결을 시키느냐, 이게 일본의 미토가쿠고 일본의 국악입니다. 일본은 여기에 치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실용주의 정신을 부국강병으로 연결시켜서 일본을 발전시키느냐에 집중을 하게 된 겁니다. 결국 한국과 일본의 이런 어, 과거의 선비정신, 사무라이 정신은 부국강병으로 이어져서 결국 우리가 대한제국을 맞으면서 또 그 이후에 한일 강제 병합까지 이어지는 그런 우리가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주요 환경을 차이를 보면은 아직도 우리나라는 지정학적으로 아주 나쁜 위치에 있습니다. 일본보다 한국이 훨씬 지정학적으로 위치가 나쁘죠. 한국같이 지정학적으로 나쁜 나라는 전 세계적으로 없습니다. 제가 보기엔. 폴란드가 굉장히 나쁘죠. 이스라엘 굉장히 나쁩니다만 두 나라는 폴란드 같은 경우는 독일과 러시아밖에 없습니다. 주위에. 하지만 한국은 사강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미국의 힘이 있습니다. 아랍은 이스라엘의 대적이 되지 않습니다. 한국만큼 지정학적으로 나쁜 위치에 없는 우리의 지정학적 특수성이 있습니다. 자, 우리는 그래서 양국 간에 여러 가지 갈등도 있지만 화해 번영을 시도하는 많은 노력이 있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한일 수교였습니다. 한일 수교는 사실 일 년, 이 년에 끝난 게 아닙니다. 일본 사람들은 외교 교섭에 있어서 굉장히 집요합니다. 십사 년간 교섭 끝에 겨우 천구백육십오 년에 우리가 국교 정상화를 됐었죠. 이 한일 수교, 우리가 한국과 일본이 처음으로 양국이 수교를 하고자 했던 우리의 시도였습니다. 자, 두 번째 시도는 뭐냐면은 한일 공동선언입니다. 한일 공동선언에서 우리가 김대중 대통령과 오부치 총리가 양국의 문화를 교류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서 결국 한국에서 애니메이션을 일본으로부터 수입하게 되고 일본은 한국의 영화를 수입해서 일본이 한국의 영화 산업을 수입함으로 인해서 한류가 일본에서 발달하고 그 한류가 다시 일본을 통해서 유럽으로 건너가서 한류가 확장하는데 어마어마하게 큰 전기를 마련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한일 공동선언이 그대로 그 시대에 바로 그냥 돌출적으로 일어난 게 아닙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에 한일 공동선언이 있었는데 이미 천구백구십삼 년에 고노 담화가 있었고 천구백구십오 년에 무라야마 담화가 있었습니다. 이걸 기초로 해서 된 겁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천구백구십 년도에는 양국의 화해 번영의 시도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최종 결과물이 한일 공동선언이었던 겁니다. 자, 이천 년대 들어오면 이천이 년에 월드컵 공동 개최가 있습니다. 월드컵 공동 개최는 굉장히 역사적으로 의의가 있습니다. 두 나라가 대회를 개최한다. 이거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유럽과 아메리카 이외의 다른 대륙에서 월드컵이 개최되는 첫 월드컵 대회였습니다. 그런데 한국과 일본은 성공적으로 이 개최를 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약간의 부작용도 있었습니다. 왜? 한국이 너무 잘해서 부작용이 있었던 겁니다. 한국은 사 강에 진출했죠. 일본은 십육 강이었습니다. 또 한국은 그때 워낙 질서를 잘 지키는 걸로 서방에 소문이 나가지고 일본에서 오히려 이 한일 월드컵으로 인해서 한국이 민족주의 기세가 너무 높아졌다 해서 상당히 우려했던 부분도 부작용으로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양국의 화해 번영 시도로서 우리가 가장 대표적인 걸로, 어, 꼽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기본적으로 역사적 갈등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임진왜란, 정유재란, 그 이전에 고려시대 말기에 우리는 거의 오백이십 번에 걸쳐서 왜구의 침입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사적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고 우리가 과거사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 어, 양국에는 주요 현안이 있습니다. 위안부 문제. 여기서 굳이 설명을 안 해도 여러분들 때문에 잘 아시겠죠. 또, 어, 강제징용 문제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한국 대법원에서 판결을 했습니다만은, 자, 독도 문제. 독도 문제에서 우리가 알아둬야 될 게 있습니다. 독도 문제를 결론 지은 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샌프란시스코 조약이라고 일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독도 문제 관련해서 가장 최근에 언급 내용이 샌프란시스코 조약이기 때문에. 그런데 샌프란시스코 조약을 왜 일본이 그렇게 강조를 하느냐? 샌프란시스코 조약에서 독도가 언급이 안 됐다는 겁니다. 샌프란시스코 조약은 기본적으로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이든지 나폴레옹 전쟁이든지 모든 전쟁에서는 강화조약이 있습니다. 전쟁을 끝나고 마무리를 하는 거죠. 누가 잘했다 못했다 판가름을 하는 거죠. 원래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이면은 독일과 일본이 많이 피해 보상을 해야 되는 그런 조약이어야 되는데 일본은 일본한테는 징벌 조약이 아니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조약은. 왜? 샌프란시스코 조약은 천구백오십일 년에 성립이 됐는데 이미 샌프란시스코 조약 성립 당시에는 지구가 사정이 바뀌었다는 거죠. 소련이 미국의 제일의 위험 요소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소련에 대항하기 위해서는 일본을 미국 편으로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샌프란시스코 조약에서 일본의 입장을 강화해가지고 독도가 빠지게 된 겁니다. 아, 또 그리고 최근에 예, 수출 규제 문제 있죠. 이 수출 규제 문제는 결국 강제징용 문제하고 연결된 겁니다. 앞으로 이 중요 수출 문제는 어, 여러분들한테 아, 차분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그래서 주로 한국과 일본의 국민성의 차이, 그리고, 어, 우리가 여러 가지 화해 번영을 시도했다는 내용, 그리고 역사적 갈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